안녕하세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삼일이고 현재 시간은 오전 열 시 반입니다. 침공역 아래쪽 포인트에 나와 있는데요. 작년 시즌 막바지에 이곳에서 마지막으로 낚시를 했었는데요. 오늘도 한번 쏘가리가 나와줄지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제가 있는 포인트 바닥은 주로 모래로 되어 있고 중간중간에 큰 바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이곳이 쏘가리가 은신하는 곳이기보다는 아래쪽 도깨비마을 깊은 소에서 위쪽 여울로 이동하는 길목입니다. 현재 그 길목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포인트가 올 봄까지도 계속 공사를 했던 구역인데요. 쏘가리가 나와줄지 모르겠네요. 현재 전남 곡성에 있는 침공역 앞쪽 포인트에 나와 있습니다. 요즘 무더위로 인해서 수온도 많이 올라갔을 것 같은데요. 수온이 올라가면서 베이트 피시나 쏘가리들이 용존 산소량이 많은 이 여울 쪽으로 올라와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쏘가리가 있는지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바로 앞쪽에 보이는 벽이 공사가 올 봄쯤에 끝났는데 쏘가리가 이곳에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낮 시간대 이곳 침공역 포인트는 반응을 전혀 해주지 않네요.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삼십 분이고요. 곡성 하안리에 있는 여울 꼬리 포인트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서 오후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아, 뭐야. 아, 입질이 있었는데. 왔어! 왔나? 어, 왔어, 왔어. 꺽지다, 꺽지. 피라미네요, 피라미. 아까 전부터 계속 숏 바이트가 나고 있는데요. 갈겨니가 스푼을 먹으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자기 영역에서 쫓아내려고 하는 건지 자꾸 툭툭 쳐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오후 한 시 사십 분입니다. 구례에 있는 섬진대교 포인트로 왔는데요. 이곳에서 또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날씨가 더워져서 수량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왔어! 아, 쏘가리다, 쏘가리. 꺽지네, 꺽지. 이번에도 꺽지가 나왔습니다. 이 꺽지들도 제대로 바이트가 안되고 털 걸려서 나오는 걸 보면은 뭔가 전처럼 활동이 왕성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왔어! 왔어, 왔어! 쏘가리. 사이즈는 크지 않은데요. 쏘가리가 나오시네요.
섬진대교에서 이자 초반에 쏘가리가 나왔습니다. 그냥 스푼에는 반응이 없었는데 스푼을 곰보 스푼으로 바꾸니까 쏘가리가 물어주네요. 현재 시간은 오후 두 시고요. 잠잠하다가 딱 두 시 정도가 되니까 쏘가리가 한 마리 나와주네요. 왔어! 왔어 왔어! 어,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요. 아, 쏘가리인가? 아, 빠졌어. 와, 사이즈 좋았는데 반대편 끝쪽에서 뭔가 큰 입질이 왔었는데 이 바이트가 제대로 안 됐나? 아쉽게 빠져버리네요. 와, 이번에 사이즈가 진짜 괜찮았는데. 현재 시간은 오후 세 시고요. 두 시가 좀 넘어가니까 바람도 많이 불고 고기들도 움직이지 않아서 오늘 낚시는 이만 마치겠습니다.